변수의 마지막 이론 강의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앞에 내용을, 아이고, 앞에 내용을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쭉 살펴봤고요. 자, 이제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조금 볼까 합니다. 아까 앞서 오버플로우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어요. 이거는 넘쳐 흐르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바이트 타입은 B에 백이십칠이 들어가는 거는 문제가 없다. 맞나요? 예. 그런데 B에다가 백이십팔을 넣으면 오버플로우가 발생을 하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에러가 터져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에러를 없앨 수 있을까요? short에다가 대입을 해도 되고 int에다가 대입을 해도 되겠죠. 근데 내가 굳이 바이트에 대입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두고 강제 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되어 있다면 만약에 B에다가 어떠한 값, 아이고, B에다가 내가 백이십팔을 넣고 싶은데, 백이십팔을 넣고 싶은데 이거를 우리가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만약에 B가 지금 백이십칠이에요. 그죠? 맞나요? 그래서 플러스 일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백이십팔이 들어가는 꼴이 되죠. 그럼 문제가 되겠다. 그죠? 예. 문제가 되지만 얘는 이거를 이제 내가 바이트 타입으로 무조건 바꾸고 싶어. 바이트 타입으로 넣고 싶어. 백이십팔도. 그러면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형태로 자, 이렇게 해서 바이트 이렇게 해서 야, 나 이거 무조건 바이트로 바꿀 거야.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하고 자, b 플러스 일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다고 해서 이렇다고 해서 얘가 백이십팔이 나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자, 여러분들 간단한 실례를 들어 드릴게요. 자동차 계기판이 있습니다. 그죠? 자동차 계기판에 이제 키, 메타수, 킬로, 주행거리 이제 쭉 누적이 되죠. 거기에서 빵빵빵빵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구구구구까지 갔어요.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빵빵빵으로 돌아오죠. 예. 그 looping 돈다고 우리가 흔히 루- 이렇게 돈다라고 흔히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이트가 백이십칠이 양수의 최대값인데 여기는 백이십팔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렇다라는 것은 이거 바이트로 값을 내가 바꾸겠다. 그러면 여기서 일이 증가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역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요러한 내용들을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러면 선생님, 그냥 요렇게만 바이트 해가지고 이거는 괄호 없애면 안 됩니까? 예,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바이트로 바꾸는데 얘는 백이십칠 그대로 있는 거고요. 얘는 플러스 일을 하니까 역시 에러를 띄우겠죠. 맞, 맞습니까? 예. 요러한 형태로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했던 값은 아니지만 어, 이 바이트가 저장할 수 있는 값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됐죠? 예. 뭐 이거는 이제 이의 보수에 대한 내용인데요. 네. 이의 보수에 대한 내용인데 어, 이거를 설명을 잠깐만, 이거는 제가 잠시 멈춰두고요. 그래서 지금 방금 칠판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이의 컴퓨터는 피씨는 씨피유는 빼기 기능이 있다고 했습니까? 없습니다. 아시겠죠? 없어요. 가산기 기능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산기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반드시 이에 이제 마이너스 값이 붙은 음수 값들을 할 때는 항상 먼저 일의 보수를 취하고 그리고 이의 보수를 취하는 플러스 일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말하는 그냥 양수 일의 값은 이거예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일 값은 이거예요. 이거 지금 이의 보수 취한 거잖아요. 아닌가요? 맞죠? 일일일일이잖아요. 맞나요? 예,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계셔야 어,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시험을 치더라도 공부할 때 아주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 일단은 요까지 해서 어, 변수에 대한 부분의 이론적인 강의는 마쳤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